그는 부자는 다 깨끗하지 못한 사람, 부자는 훌륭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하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는 그분이 영지주의적인 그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영지주의란 물질을 무조건 악한 것으로 보는 이 초대교회 이단이었거든요. 물질이 전부는 아니지만 물질 자체를 악으로 보는 것도 그것은 치우친 것이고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20년 된 이야기죠. 그 당시 그 깨끗한 부자를 펴내 청부론을 최초로 주장함으로써 뜨거운 논쟁을 일으킨 바 있었던 우리 김동호 목사님. 김 목사님이 최근 유튜브 방송에서 과거를 회고하면서 자신의 청부론을 유독 심하게 비판했던 한 신학대 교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분에 대해서 이제 영지주의적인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 아니었나 생각한다. 이런 또 입장을 밝히셨어요. 지난 19일이죠. 날마다 기막힌 새벽 이 방송에서 부자지만 잘 살았던 욥 이야기를 꺼내면서 깨끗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재차 주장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과거 있었던 그 청부론 논쟁을 다시금 소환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신 말씀이 당시 그 깨끗한 부자 그 책을 두고 이제 많은 논쟁이 있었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어느 대학 교수가 하도 비판을 하길래 한 기독교 방송 텔레비전에 카메라를 걸고 공개 토론한 적이 있었다라고 밝히셨어요. 그런데 그때 그 교수님이 토론 중에 이런 말을 했나 봅니다. 깨끗한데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나? 이렇게 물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부자는 다 깨끗하지 못한 사람, 부자는 훌륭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다, 이렇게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아무래도 자기가 봤을 때는 영지주의적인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지주의가 뭐냐? 영지주의란 물질을 무조건 악한 것으로 보는 초대교회 이단이었는데, 물질이 전부는 아니지만 물질 자체를 악으로 보는 것도 그것은 치우친 것이고 잘못된 것이다 라면서 돈 많은 부자로 잘 산다고 돈 없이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을 청빈이라고 해서 가난을 그냥 청으로 인정하는 그런 오류를 잘 범하는데, 저는 그것은 성경의 건강한 가르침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런 입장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그 방송을 제가 또 들으면서 케케묵은 또 청부론, 청빈론 논쟁을 다시금 소환하겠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그냥 몇 가지 그냥 우리가 이 논쟁에서 좀 놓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들을 좀 보충해 줄 필요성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몇 마디 좀 보태려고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랬습니다. 그 청부론, 청빈론 나름의 어떤 재물을 보는 시각과 관점이라고 생각하고, 그죠? 그 주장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신학대 교수님이죠. 어떤 분이 이제 청부론, 청빈론 논쟁을 이제 살펴보면서 나름 이제 이걸 연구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청부론이든 청빈론이든 이게 일종의 유토피아니즘을 지금 형성했다는 겁니다. 예. 유토피아니즘이 뭐냐? 우리가 좀 힘든 상황 가운데 뭐 우리 인생이 다 힘든 거 아니겠습니까? 삶이 고통이라고 하는데 고통의 바다에 지금 던져진 건데 나름의 어떤 삶의 가치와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건데 거기에 일종의 이정표 같은 어떤 유토피아를 이제 제시하는 거죠. 근데 유토피아 제시까지는 괜찮은데 그게 이제 유토피아니즘이 되면 이제 그게 이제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청부론 하면 이제 네가 깨끗하게 잘 살면은 그리고 땀 흘려서 일하면은 깨끗한 부자가 될 수 있어. 뭐 이런 일종의 유토피아니즘을 이제 형성한다면, 청빈론은 이제 그 신앙인으로서 절제하면서 스스로 이제 절제하고 검소하게 사는 거겠죠. 청렴하게 살 수 있어. 가난하지만 청렴하게 살 수 있다. 가난하지만 고상하게 살 수 있다. 뭐 이런 어떤 유토피아니즘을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예. 근데 이게 그럼 왜 문제냐? 이게 유토피아에서 더 나간 거죠. 이게 유토피아니즘. 이제 그게 일종의 확신과 신념이 이렇게 녹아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가치가 그 말 그대로 진리가 되는 순간 옳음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주장만 옳게 되고 거기에 반대되는 주장은 이제 틀렸다. 나아가서 이단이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치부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어떻습니까? 요즘 세상에 이제 정말 피땀 흘려서 남 속이지 않고 부정축재하지 않고 건강하게 내 손에 땀 흘려가지고 노동해서 그 노동의 대가로 내가 깨끗한 부자가 될 수 있다. 이게 정말 좀 이제는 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지금 시대를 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뭔가 그래서 요행을 바라가지고 뭐 주식을 투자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코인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부동산, 뭐 지금은 많이 좀 침체기지만 뭐 투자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성실하게 노동한 대가로서는 부를 축적할 수 없는 구조가 지금 돼버린 것이 사실이고, 그러면서 지금 청부론 이게 정말 어떻게 본다면은 뭐 좋은 주장이고 일리 있는 주장이고 또 성경적으로도 뭐 옳은 면도 있고, 하지만 그게 유토피아니즘이 됐을 때 이게 공수표가 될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의문의 일패를 또 안겨줄 수도 있는가 하면은 또 한편으로는 열심히 살아도 부자가 될 수 없는 이런 상황, 일종의 이제 기만으로 작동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은 그렇게 될 줄 알고 그렇게 하면 된다는 어떤 신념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거기에 도달하지 못하는 케이스들이 많을 거 아니겠습니까? 뭐 깨끗한 부자가 되는 게 쉽습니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 가다가 이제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이제 의문의 일패를 지금 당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 이제 청빈론 같은 경우에도 그게 너무 이제 그런 쪽으로 주장이 이제 기울어지게 되면 또 그게 일종의 유토피아니즘으로 형성이 된다면 검소하게 사는 거, 절제하는 거 여기까지는 좋은데 이게 금욕주의로 흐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이제 요즘 같은 세상에 그 가난이라는 것은 얼마나 그 무게감이 더 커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Totally poverty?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게 그냥 거의 뭐 전적인 가난, 이 가난이라는 것이 한 사람의 그 삶을 총체적으로 파괴할 수 있다. 그죠? 그 무게라는 것이 뭐 상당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회 안전망 이런 것들이 지금 튼실하게 지금 구비가 되어 있지 않는 상황에서는 정말 가난으로 떠밀었을 때 거기서 정말 고고하게 고상한 어떤 그런 청렴한 삶을 살 수 있겠는가? 아니면은 정말 그 가난에 눌려가지고 뭐 고독사를 한다든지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 너무 그 청빈한 삶을 너무 그 찬양하다 보면은 어떤 그런 그림자를 또 우리가 망각하게 된다는 거죠. 이것도 일종의 기만 효과가 작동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양쪽 다 이게 유토피아니즘으로 흘러갔을 때는 그 기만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이것은 좀 같이 인식을 하는 게 그래도 좀 건강한 나름의 어떤 재물을 보는 시각, 관점을 제공하는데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나누고 싶어가지고 말씀드린 거고요. 저는 또 이제 결국 이게 재물을 보는 어떤 관점이고 시각인데, 그 김동호 목사님이 청부론에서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 물질 자체, 그 재물 자체, 그 돈 자체는 가치 중립적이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잖아요. 그 자체가 악한 것은 아니다. 그리고 그 자체를 갖다가 뭐 악하다, 선하다 이렇게 보는 것 자체가 좀 이단적이다, 뭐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 말씀에 대해서는 상당히 공감하는 편이고, 왜냐하면 그 물질 자체가 뭐 선하고 악한 거 아니지 않겠습니까? 문제는 그 물질을 그 대하는 인간의 어떤 마음, 이게 지금 문제겠죠. 그래서 이제 우상이라는 것이 그 청빈론에서 이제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 하나님과 돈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돈을 마치 하나님과 어떤 대등한 어떤 위치에 놓고 놓으려는 어떤 그런 인간의 어떤 태도, 자세, 뭐 이것을 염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돈 자체가 신이 될 수 없다 이거죠. 돈 자체가 신이 아니고 그 돈에다가 그 인간의 어떤 모든 어떤 삶의 가치, 이것을 투영했을 때 그 투영된 어떤 돈에 대한 어떤 이념, 그게 신이 되는 거겠죠. 그것을 지금 경계하는 차원에서 아마 청빈론에서 그렇게 주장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돈에 대해서는 돈 자체는 가치 중립적이다. 문제는 그 돈을 대하는 인간의 마음, 그죠?
그리고 그 돈을 대하는 인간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그것이 이제, 그죠? 우상이다 아니다 로 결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돈이라는 것이. 바울 서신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건데, 어떤 우상이냐? 이 탐심. 예. 이 탐심이 우상이다 이거죠. 탐심을 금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재물을 대할 때 그 탐심이 문제인 거지, 그 재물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은 좀 우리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돈 자체가 악하다, 선하다, 그걸 떠나서 그거를 대하는 어떤 인간의 마음가짐이 그게 문제인 거죠. 예. 그래서 그래서 간파해가지고 바울서신에서는 또 그렇게 정확하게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렇게 표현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은 이 청부론, 청빈론 이 논쟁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어떤 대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돈을 대하는 어떤 인간의 마음이 문제라면 그 인간의 마음은 다 각양각색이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듯이 관점도 다르고 시각도 다르고 돈을 대하는 어떤 마음과 태도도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이제 돈에 약하신 분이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은 또 돈에 강하신 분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은 이제 돈 때문에 사랑도 잃고 친구도 잃고 또 배신당하고 사기당하고 뭐 이런 분들도 있는가 하면은 그 돈을 가지고 그 주님의 어떤 선한 통로로 이렇게 그 돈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주님의 선한 통로로 이렇게 사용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 돈을 대하는 어떤 각 인간의 마음가짐, 자세에 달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만약에 돈이 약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면은 돈을 좀 멀리 하는 거죠. 그리고 청빈한 삶을 살아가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면 되는 것이고, 나는 그 돈에 강하다 뭐 이런 분들은 깨끗한 부자가 되는 길을 걸어서 깨끗한 부자가 됨으로써 또 그런 그 주님의 선한 통로로 또 사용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거 가지고 서로 뭐 으르렁거리고 싸우는 거는 이건 좀 맞지 않는 것 같고요. 그런 차원에서 좀 이게 좀 건전한 어떤 토론 이제 문화로 좀 이게 한층 좀 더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또 캐캐묵은 옛날 논쟁처럼 흘러가지 않을지, 그게 좀 우려가 돼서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